여기 봐봐. 고기 여기 있다. 응, 앉아. 레오 앉아. 아빠 물지 말고 좀 앉아봐. 레오 앉아봐. 앉아. 앉아. 고기 여기. 기다려. 기다려. 어딨어? 어딨어? 찾아야지 주지. 어디 갔어, 고기? 고기 어딨지? 고기 어딨어? 고기 어디 있는지 찾아봐. 어딨어? 그거야? 예! 똑똑이네? 기다려. 기다려. 레오 기다려. 앉아. 여기 고기 여기 있어. 여기. 어딨어? 찾아봐. 레오 찾아봐. 어딨어? 찾아봐.